공부를 가요.
나는 택시기사다. 내가 사는 곳은 한적한 시골 마을이어서 대부분의 손님은 내가 다 알고 있다. 심지어 손님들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알 정도로 주민들과 아주 친하다. 그러던 어느 날 낯선 청년이 내 택시에 탔다. 어디로 모실까요? 기차역으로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왠지 모르게 음산한 기분이 들었다. 삐쩍 마른 몸에 퀭한 눈과 핏기 없는 얼굴, 그리고 피부 곳곳에 있는 검은색 반점. 손님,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시끄러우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주세요. 게다가 매우 신경질적인 성격까지 아주 나쁜 기분이 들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 기분 나쁜 청년을 역까지 데려다주고 나는 우리 동네 여러 사람들을 맞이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마산이 김씨네 딸이구나. 잘 지내지? 네, 잘 지냈어요. 아저씨도 얼굴 좋으시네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며 목적지에 가는데 갑자기 김씨네 딸이 소리를 질렀다. 아야! 갑자기 왜 그래? 아니요, 갑자기 엉덩이 쪽이 따끔해서요. 그래? 왜 그럴까? 별일 없이 그녀를 집에 데려다주고 그 후 저녁 때까지 몇 명의 손님을 더 태웠다. 심신이 배씨 아저씨, 후정이 모란이 엄마, 그리고 우리 딸까지. 아빠, 오늘 나 보고 싶었지? 그럼 아빠는 우리 딸 학교 끝나는 시간이 항상 기다려진단다. 히, 나도 오늘 아빠 보고 싶어. 일찍 나... 아야! 왜 그러냐? 아빠, 여기 뒷좌석에 뾰족한 게 박혀있나봐. 엉덩이가 따끔했어. 그래? 나는 이상해서 확인해보기로 했다. 아니, 뒷좌석에 도대체 뭐가 있지? 아, 아야! 나는 뒷좌석을 뒤지는 중 손에 뭔가 찔렸다. 뭐야, 바늘 조각이 여기에 박혀 있었잖아. 나는 대수롭지 않게 바늘을 밖에 버렸고 딸과 함께 집에 돌아갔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날 내 택시 탔던 김씨네 딸과 배씨 아저씨, 모란이 엄마, 나와 딸까지 우리는 모두 죽었다. 해석. 그날 택시에 탔던 기분 나쁜 청년은 에이즈 환자였다. 에이즈에 걸렸기 때문에 삐쩍 말라 있었고 검은 반점도 보였던 것이다. 그는 자신이 에이즈에 걸렸다는 사실을 비관했고 혼자 죽기 싫어 자신이 썼던 주사바늘을 택시 뒷좌석에 꽂아두었던 것이다.